선관위 이미지 공개하겠다. 2016년 선거 업무 편람 개정을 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이렇습니다. 선관위 투표지 스캔 파일 필요하면 공개하겠다. 기존 공개 불가에서 투명성 확보 위해 공개로 지침을 변경했다는 내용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올해 1월 2016년입니다. <clears throat> 부터 시행하는 공직선거 절차 사무 편람에서 투표지 분류기 저장 이미지를 선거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 및 신뢰성에 대한 의혹 제기 등이 있을 때 공개할 수 있도록 지침을 변경하였다. 이런 조치가 갈수록 증폭되는 선거 부정 의혹들을 차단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자, 대선 무효 소송 작년 4월 7일부터 제가 제기를 해서 지금 대법원에서 지난 10월 5일 날 대법원에서 변론 기일까지 가졌는데, 변론까지 했는데 아직까지도 주지 않는 거예요. 이미지 스캔 파일을. 이미지 스캔 파일을 전량을 3400장 전량을 다 달라고 제가 요구한 거예요. 네? 투표 용지도 3400장 다 달라 이거예요. 장충체육관에 뭐 넣어놓고 위에 CCTV 돌리고 그 안에 텐트 치고 자는 한이 있더라도, 예, 그래서 전자개표기로 싹 다 돌려보겠다고 요구한 겁니다. 그런데 이미지 스캔 파일 안 줘요. 왜 만드냐고. 안 줄 거 이미지 스캔 파일 왜 만드냐고. 왜 만들어 놓은 걸 못 주냐고. 못 주면 문제 제기를 해야지. 그렇다면 문제가 있다는 걸 봐야지. 그래서 그 압축 버전이 뭐다? 지난 대선의 압축 버전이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다. 그래서 이걸 집중적으로 현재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스캔 파일 필요하면 공개했다고 자기들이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죠? 예, 저 안에, 저 기계 안을 통과할 때 투표용지가 저 안에서 스캐닝 되고, 스캔을 해야 분석을 하죠. 그죠? 예, 그러면 그 스캔 파일이 저장이 되고 그걸 공개하라는 거죠. 예. 투표지 분류기 저장 이미지라는 것은 투표지 분류기에 투입된 투표지를 스캔하여 저장한 이미지 파일을 의미한다. 이 스캔해서 분석해서 몇 번 누구를 찍었는가를 분류하는 거잖아요. 예, 그거 하겠다고 저기에 쓴 거 아닙니까? 투표지 분류기는 자동 분류하는 모든 표를 한 장씩 스캔하여 그 파일을 저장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다. 지금까지 선관위는 이 투표지 스캔 파일에 대한 시민들의 정보공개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지금도 안 받아들이네. 그 근거로 아까 저한테 보낸 거 그겁니다. 개표한 투표지를 유효 무효로 구분하고 유효 투표지는 다시 후보자별로 구분하여 각자 각 포장하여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이 봉인하여야 한다는 공직선거법 제184조 이거를 들어서 공개 안 합니다. 그럼 뭐하러 스캔하냐고. 왜 뭐하러 뭐 분류하기 위해서 했다? 그걸 왜 자기들만 꼭 쥐고 있냐고.
그런데 종종 편람에서는, 이전의 편람에서는 이대로 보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현행 공직선거법은 투표지 봉인, 봉함, 보관에 대한 규정은 있지만 투표지 이미지 스캔 파일에 대한 관련 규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이렇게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 지침을 마련했다는 것은 대단히 잘한 거예요. 반가운 일이고. 그런데 지금 와서 안 한다 이 말이죠. 2016년에 뭐라고 했는지 한번 봅시다. 투표지 분류기를 이용하여 분류한 모든 투표지는 그 이미지를 저장 보관하여 실물 투표지와 대조 확인이 가능하므로 분류기를 이용한 조작은 불가능하다. 그래, 분류기를 이용한 조작이 없었다면 대조 확인할 수 있도록 공개하란 말이에요. 제가 지금 요구하는 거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투표지 분류기 저장 이미지는 선거일 후 선거소총 소송과 관계없이 중앙위원회에서 폐기 지시가 있을 때까지 보관하고 이의 제기 및 신뢰성에 대한 의혹 제기 등이 있을 때 중앙선관위가 판단하여 해당 구시군위원회에서 공개할 수 있도록 저장 매체 보관관리 철저, 그리고 투표지 분류 저장된 이미지를 포함한 개표 정보를 다운받아 별도의 저장 매체 USB 등에 저장하고 봉함, 봉인 후 금고 등 안전한 장소에 보관. 안전한 장소에 왜 보관합니까? 문제 있을 때 대조하기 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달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대선 무효 소송 제기를 하고 지금 현재 보궐선거 결과에 대해서 아무래도 분류된 게 좀 이상하다, 수상하다. 이게 통상적인 이 통계 원칙, 확률 원칙과 확률과 통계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부당하다, 너무 편중돼 있다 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으니 바로 1대1로 대비할 수 있도록 그걸 공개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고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편람을 만든 거잖아요. 중앙선관위는 2013년 국정감사에서 서울 양천 목삼, 인천 남동구 논현 고잔 육투 등의 대선 개표 오분류 문제가 제기되었을 때 11월 13일 과천본청의 기자들을 초청을 해서 해당 지역의 투표지 이미지 스캔 파일을 전격적으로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는 자신들이 봤을 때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니까 공개를 한 거라는 오해를 듣지 않으려면 지금 요구하는 것마다 다 줘야죠. 예. 그죠? 올해 2016년입니다. 공직선거 절차 편람에 종전의 지침을 바꿨습니다. 이의 제기 및 신뢰성에 대한 의혹 제기가 있을 때 중앙위원회가 판단하여 투표지 이미지 스캔 파일을 해당 구시군위원회가 공개할 수 있도록 편람이 만들어졌다면 그걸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중앙선관위는 주라고 하고 강서구 선관위는 그것을 정보공개 청구 내용을 달라는 거죠.
그래서 선관위가 투표지 이미지 스캔 파일 공개를 통해서 개표의 투명성을 확보해 선거 때마다 되풀이되는 각종 개표 부정 의혹을 적극 해소하겠다는 의도를 갖고 있었다면 그 좋은 뜻을 지금 그대로 이행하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저는. 예. 그런데 안 줘요. 이 재신청을 해도 안 주고, 예. 거기다가 이의신청까지 지금 넣어놓은 상태고. 예. 그래서 이 정보공개 청구를 들어줄까요? 안 들어줄까요? 안 들어주면은 자신들이 문제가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정보공개 청구로 이미지 스캔 파일, 보궐선거 결과, 강서구 보궐선거 결과 이미지 스캔 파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스캔 파일을 요구할 정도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근거는 뭐냐? 그거 다음 꼭지에서 말씀을 드립니다.